쉽고 재미있게 설명해주는 그림 영어 단어 25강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24강에서 배웠던 단어 한번 복습 들어갑니다. Village, 마을. Surface, 표면. Table, 탁자. Pencil, 연필. Gesture, 제스처, 몸짓. Comment, 논평, 언급. Concerned, 관련되다, 걱정하게 만들다. Focus on, 무엇에 집중하다. Performance, 공연, 연기, 수행. Economy, 경제. Today's words, 오늘의 단어 371번에서 380번입니다. Depend on, depend on, 무엇에 의존하다. 네, 발음요. 대 아니십니다. 대 아니고요. D 발음, D. 나머지는 철자대로 발음이 되네요. Pend, depend. 강세는 뒤쪽에 있습니다. Depend on 해서요. 아주 아주 자주 나오는 숙어 표현입니다. Depend on 한 덩어리 표현으로요. 무엇 무엇에 의존하다. 아주 아주 자주 나옵니다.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사진을 한번 보시면 좀 아찔하죠. 지금 무언가에 의존해 있는데 이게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분의 표정을 보니까 이 즐기는 건지 지금 공포에 질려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의존 안 하고 지금 큰일 나죠 지금. 아우, 지금 보기만 봐도 지금 아찔합니다. Tourism, tourism, 관광업. 네, 앞쪽에서 배운 단어인데요. 요까지 기억나십니까? Tour라는 단어, tour. 예, 토우어가 아니고 to, 우, 그냥 우, 오우가 합쳐서 우죠. 우, 어, r이니까요. 그 다음 ism인데요. Ism. 자, ism이 붙어서 tourism이 아니고 tour, 요 단어 연결이 되면서 tourism이 되죠. Tourism, tourism 됩니다. 그 tour가 뭐였죠? 관광, 여행 이렇게 되고요. Tourism 하면은 관광업이 업입니다. 그러니까 관광이나 여행을 가지고 이제 비즈니스 하는 거죠. 비즈니스 하는 관광업을 tourism이라고 합니다. 사진에 있는 곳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Two, two, 2. 쉬어가기 위해서 한번 제시했습니다. 네, two 해서 WO인데요. 우 발음 나죠. Two. 자, two 너무 쉬우니까 앞에 거 한번 복습. 두 번 기억나세요? 두 번. 걸그룹 이름인데요. 아, 한 8분 대답하시네요. Twice, twice. 네, 두 번. Two는 너무 쉽죠? Please, please. 남에게 정중하게 무엇을 부탁하거나 하라고 할 때 덧붙이는 말. 아유, 설명이 너무 길어서 놀라셨죠? 이걸 다 외우란 뜻이 아니고요. Please도 외울 필요가 없죠. 예, 발음 먼저 보시면요. Pull 되죠? P, L, pull 되고요. L은 약간 리을 리을 제가 두 번 정도 발음 난다고 말씀드렸으니까요. Pull 이렇게 하면 le가 됩니다. EA가 합쳐져서 그냥 E 발음이 나죠. 리. 요때 S는 S가 아니고 Z, Z 발음 나죠. Z. E는 발음 안 되고요. Please, please 이렇게 나죠. Please가 굳이 뭐 해석 제발, 부디 뭐 이런 뜻도 있거든요. 굳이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해석을 안 하는데 지금 밑에서 나온 것처럼 뭐예요? 예, 정중하게 무엇을 부탁하거나 뭔가를 하라고 할 때 강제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정중하게 할 때 please를 붙여주면 되게 좋습니다. Please. 남발해도 뭐 아주 뭐 이건 좋은 표현이에요. 자, 예문 하나 보시면요. Please sit down 했네요. 우리 sit down이란 표현 아시지 않습니까? Sit down. 앉아라 이 말이죠. 앉아라. 좀 듣기 좀 그렇죠. 거북하죠. Sit down. 하지만 뭡니까? Please sit down 혹은 sit down please 하면 느낌이 벌써 부드러워지고 달라집니다. Please 많이 쓰세요. 뭐 뒤에 어떤 표현이 뭐 힘들다 그러면 사람이 항상 어떤 상황 가운데 놓이죠. 그래서 뭔가 필요할 때 뭡니까? 그 사람 eye contact 하면서 눈을 바라보면서 please 하면 뭐 대충 알아듣는 거죠. 아, 정중한 겁니다. Please 꼭 기억하세요. What time? What time? 몇 시? 네, 잘 아시는 단어인데요. What time? 무슨 시간 이렇게 하지 말고요. 덩어리로 이제 what time 하면 몇 시, 몇 시냐 이렇게 무슨 시간 뭐 비슷하긴 하네요. 지금 무슨 시간이냐, 몇 시냐. 그래서 what time 덩어리채로요. 밑에 예문 한번 보실게요. What time did you come? What time did you come 했네요. 자, what time 보이시죠? 몇 시에. Did는 예, 뜻은 없고요.
근데 왜 묻는 말이니까 붙였는데 왜 또 did냐? 과거죠, 이 문장이. Come 이제 동사니까요. Come은 오다 아닙니까? 몇 시에 너가 왔니가 되죠. Did you come이니까. What time, 몇 시에, did는 뜻이 없고요. 묻는 말임을 나타내주고 과거라는 걸 나타내주는 장치일 뿐입니다. You come, 너가 오다니까 몇 시에 너 왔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Depend on, 무엇에 의존하다. Tourism, 관광업. Two, 2. Please, 정중하게 부탁할 때 사용하는 말. What time, 몇 시. Next, next, 다음의, 옆의. 네, 철자대로요. Next, X는 제가 기역, 크와 S가 혼합된 발음입니다. 윽스, 윽스 이런 발음이거든요. 그래서 next, next 이렇게 됩니다. NEX까지 해서 neck, 그 다음에 또 XT가 st, next. 좀 젊으신 분들은 next라는 그룹, 신해철 씨가 리더였나요? Next 그 그룹이 맞는가? 네, 긴가민가 하네요. 그 그룹 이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음의, 옆의 해서 지금 사진에 보시니까 계단 가서 What's next? 다음에는 무엇이 있지? 이렇게 하죠. 아니면은 뭐 다음 분, 다음 분 이렇게 할 때, 물론 뭐 한국 사람 영어로 쓰지는 않겠지만 영어권에서 자, 다음 사람 누구예요? 이렇게 할 때 Who's next? 이런 표현 씁니다. Who's next? 따라 하실까요? Who's next? Who's next? 예, 다음 분 누굽니까? 뭐 이런 뜻이에요. 여기는 What's next니까 다음에 무엇이 있을까요? 낭떠러지가 있으면 큰일이죠. Train, train, 기차. TR 발음이 나왔습니다. train보다는요, train보다는 약간 train, 추, 추. 그 다음 에, in. 나머지는 철자대로 발음되네요. Train, train 하지 마시고요. Train, 기차. 어우, 너무 너무 멋지네요. 설경이 멋지죠. 눈 오는 설경 속에 달리는 기차를 보니 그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라는 유명한 영화가 생각나네. 제가 영화 엄청 좋아하거든요. 봉준호 감독님이 그 영화를 정말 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번에 만든 영화가 뭐 기생충인가 제가 못 봤습니다만 제목이 조금 뭐 거시기 합니다만 기생충 무슨 내용인지 좀 궁금하네요.
Depart, depart, 출발하다. 네, 한글 뜻이 미리 나와 있네요. 좀 썰렁하네요. 자, 발음요. 예, 대 아닙니다. 대, D. 그 다음 파, 요때 A는 아 발음이죠. 파, 아, art, depart 해서 뒤쪽에 강세 있습니다. Depart, 출발하다인데요. 약간 단어가 좀 생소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많이 보는 겁니다. 공항에 가면 많이 있어요. 공항. 기차역에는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번에 사진 한번 찍어 올게요. 예, 안 그래도 지금 계획 중에 있는 것이 이제 이렇게 단어 또 끝나고 나면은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가 관공서나 아니면 우리 일상에서 많이 보여지는 그런 영어들 있지 않습니까? 한글과 물론 병행해서 적어놨지만 그런 것들 좀 궁금한 것들 다음번에 제가 실제로 찍어가지고 한번 하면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depart라는 단어 출발하다인데요. 공항에 가면 어떻게 돼 있냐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departure 요렇게 적혀 있어요. 한번 읽으실까요? Departure, departure, departure. 예, 그래서 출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비행기가 출발하는 그 문 쪽으로, 게이트 방향 쪽으로 보면 요 팻말이 보여요. Departure 해서 출발하는 지역이다 해서 요 단어 departure는 출발 명사고요. Depart는 동사, 뭐뭐 하다니까요. 동작을 나타내는 동사가 되겠습니다. Leave, leave, 떠나다. 발음요. L, E, A가 붙어서 그냥 E 발음 납니다. Leave. 끝 E는 발음 안 되고요. 그래서 leave, leave 되네요. 떠나다인데 사진이 제가 그냥 딱 구하면서는 되게 그냥 귀엽더라고. 귀엽고 한데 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아련하기도 하고 그래요. 예, 지금 이 꼬마 소녀가 떠나는 비행기에 지금 손을 흔들잖아요. 누가 떠나지? 엄마가 떠나지, 아빠가 떠나지, 일 때문에 떠나지 몰라도 제가 처음에 이 사진을 탁 그냥 봤을 때 너무 귀엽다 싶어서 딱 제가 딱 포착 캡처했는데 지금 보니까 좀 아련하네요. 저만 그렇습니까? Ten, ten, 열. 네, 그냥 쉬어가는 의미에서 한번 했습니다. 철자대로 그대로 발음이 나죠? Ten. 예, 제가 열이라고 했는데요. 그러죠. 이렇게 10이죠, 10.
근데 참 이게 이 단어가 그냥 뭐 생각 없이 쓰면 그런데 이게 이것도 욕하고도 관련이 좀 되죠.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늘 이게 쓰면서 뭐 저도 욕을 자주 하고 이런 편, 자주 하는 게 아니고 <laughs> 아예 안 하는 편인데 학생들은 보면 이렇게 입에 욕이 많이 배겨 있잖아요. 언어인 것 같아. 이게 욕을 왜 저렇게 할까 싶은데 그냥 정말 예전에 공익 광고에선가 보니까 뭐 아이들 대화 중에서 욕을 없애니까 뭐 대화가 안 되고 막 이러더라고. 그 공익 광고에서요. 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교직 초기 때는 애들이 하도 욕을 해가지고 욕의 유래에 대해서 제가 1시간 동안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욕이 보니까 이게 성적 표현하고 많이 어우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설명해 주니까 애들이 약간 거부 반응 좀 일으키던데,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10이고요. 이 사진 되게 귀엽죠? 사진이 굉장히 지금 귀엽습니다. 10명 지금. 10명이 아닌 발가락입니다. 발가락 10개. Next. 다음의, 옆의. Train. 기차. Depart. 출발하다. Leave. 떠나다. Ten. 10. 전체 복습 들어가겠습니다. Depend on, depend on. 무엇에 의존하다. Tourism, tourism. 관광업. Two, two. 2. Please, please. 남에게 정중하게 무엇을 부탁하거나 하라고 할 때 덧붙이는 말. What time? What time? 몇 시? Next, next. 다음의, 옆의. Train, train. 기차. Depart, depart. 출발하다. Leave, leave. 떠나다. Ten, ten. 10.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You win 하셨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